윤석열이 민정수석을 결국 임명했습니다. 김주현 전 법무부 차관인데 넥슨 사태 당시 김정주 전 회장의 자택을 압수수색하러 갔더니 김주현 민정수석의 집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을 덮어버리자 당시 엄청나게 화제가 되었는데 이 시기가 최순실 사태가 터지기 시작한 시점이라 묻혔죠. 그런데 이 인물을 검찰을 장악하기 위해 결국 임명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통령실 내부에 돌아가는 상황이 우리 생각보다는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연기력이면 아카데미급인데 한동훈과 윤석열의 갈등을 가장 먼저 폭로해 걸어다니는 정보지글로 알려진 분의 잼나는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이번에 민정수석실을 신설한 거는 결국은 이제 그 검찰을 공직기강을 바로 잡아야 되겠다. 우리 공무원 중에 기강이 가장 무너진 게 검찰이다.
오.
아니 검찰이 왜 검찰 일을 안 하냐. 이래서 임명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그럼
지금 이제 그 아마 대통령실에서는 한동훈, 이원석, 송경호 이걸 이게 한 라인으로 보는 건데 하나로.
예.
왜 한동훈 이분이 자기 동기를 이원석 총장을 강력하게 추천해가 총장식 있잖아요.
예. 예.
그다음에 송경호는 한동훈의 대학 선배지만 계속 검찰 경영부 따라다녔거든요. 이 세 명은 원팀이란 말이에요.
예. 원팀. 어.
근데 이 원팀이 대통령실에 반기를 들고 있다.
예.
그렇다면 저는 이제 이번에 김주현 민정수석, 그다음에 박성재 법무부 장관, 새로운 이제 검찰 수뇌부 이원석 총장 임기 얼마 안 남았잖아요.
예. 예. 예.
이렇게 재편할 걸로 봅니다.
알겠습니다.
네, 극우 유튜버 빨대 중 서정욱 변호사는 최고급입니다. 이봉규, 배승희보다 더 위라 볼 수 있는데 이 인물이 이렇게 말했다는 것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재밌는 정보지글이 돌기도 했습니다. 받은 글 이원석 검찰총장, 이재명 대표와 김건희 여사 기소 보고. 최근 이원석 검찰총장은 김건희는 디올백과 주가 조작으로, 이재명은 대북 송금으로 추가 기소하겠다고 보고했다고 알려짐. 보고받은 윤석열은 대노를 했고 이후 이원석 총장은 윤석열 전화도 패싱하고 홀로 서기를 결심함. 이란 정보지 글입니다. 물론 저는 검찰과 윤두창의 약속 대련으로 구십구 퍼센트 확신하지만 약속으로 시작해서 끝은 파국인 경우가 정치권에는 꽤 많이 일어났었죠. 그러나 워낙 신뢰가 안 가는 인간들이라 잘 모르겠습니다만 한동훈이나 검찰의 입장에서 보면 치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을 겁니다. 실제 이렇게 건희 쉴드만 치다가 검찰은 정말 모든 권력을 잃고 기소청으로 떨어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입니다. 늘 검찰은 임기 중간에 총선이 끝나면 살아있는 권력을 조준하면서 자신들의 기득권을 지키긴 했습니다. 그들을 일도 신뢰하지 않지만 자신들의 밥그릇을 지키기 위해서는 무슨 짓이든 해왔죠. 그래서 정치검사 출신인 윤석열이 그걸 느끼고 민정수석실을 부활시킨 것인데, 관련해서 실제 검찰 내부에 돌고 있는 정보직을 관련 내용 여러분들께 안내드리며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용산이 의심하고 있는 게 서울중앙지검장 자리를 어떻게 할 거냐.
네. 네.
음.
왜냐면 지금 이원석 입장에서는 자기 나가기 전에 검찰 인사를 마무리를 하고 가야 돼요.
네.
네.
그렇지.
근데 제일 핵심이 지검장이거든요.
네.
지검장.
지검장.
지금 법조 기자들이 그것만 눈 빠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음.
이원석이 저러는 게 이쪽인지 저쪽인지 아직 잘 모르겠다.
아.
다음 주쯤에 아마 검찰 인사가 나올 텐데 인사가 나오면 특히 서울중앙지검장 만약에 그대로 두거나 한동훈 사단 애를 꽂았다.
음. 네. 아, 그럼 백 퍼센트다.
그러면 그러면 백 퍼센트다. 이건 들이받는다.
아.
그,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난주에 민정수석을 부활시키겠다고 난리를 친 거야.
재밌겠는데? 어. 아, 낌새가 심상치 않았구나.
어, 야, 너 잘해라.
어.
야, 인사 잘해라.
네.
제일 의심하는 게 이십칠 기, 이십팔 기, 이십구 기 애들이에요. 이십칠 기가 한동훈이야.
아.
한동훈 시리즈가 이십칠 기가 지난 법무장관 시절에 쫙 장악해 들어가가지고 얘네가 딴 마음을 품으면 좆된다.
응. 네. 음.
그러니까 한동훈 사단 애들을 이번에 이제 갈아치우느냐, 혹은 오히려 얘네가 올라가느냐. 요거에 따라서 용산도 이거 진짜 전쟁이다 아니다. 이걸 가늠할 수 있다는 거예요.